우리가 매일 먹는 흔한 음식 중 일부가 칠십 세 이후 몸 안에서 독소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어쩌면 건강을 위해 선택했다고 믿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아침 식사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장기를 손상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충격적인 진실은 노화된 신체는 특정 음식을 다르게 처리하며 한때 영양 만점이었던 음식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칠십 세 이후 위험해지는 열 가지 음식과 대신 건강을 지키고 잠재적으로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이 정보는 말 그대로 생명을 구할 수도 있으니 끝까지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례, 김민준 씨 이야기. 칠십삼 세의 은퇴한 교사 김민준 씨는 늘 활동적이고 건강하게 지내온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섭취하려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갑자기 설명할 수 없는 피로, 관절통, 걱정스러운 소화기 문제들을 겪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거의 몇 달간 집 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의 주치의들은 여러 검사를 반복하고 약을 처방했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의 건강은 계속 악화되었고 마침내 한 전문의가 진짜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그의 일상 식단에 포함된 몇 가지 흔한 음식들이 그의 노화된 몸을 본질적으로 중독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들은 특이한 음식이나 희귀한 재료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당장 김민준 씨의 냉장고와 식료품 저장실에 있는 평범한 품목들이었습니다. 그가 이 열 가지 특정 음식을 식단에서 제외하자 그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단 삼 주 만에 에너지가 돌아왔고 통증이 가라앉았으며 건강검진 결과는 상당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그의 주치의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무엇을 다르게 하고 계시든 계속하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김민준 씨는 다시 활동적인 생활 방식으로 돌아갔고 몇 년 만에 가장 좋은 컨디션을 느끼고 있습니다. 혹시 같은 음식들이 당신을 천천히 중독시키고 있지는 않을까요? 일. 가공치즈 제품. 냉장고 속 노란색 가공치즈 제품은 칠십 세 이후 노화된 신장과 간에 독성 부담이 됩니다. 네, 바로 그 편리한 개별 포장, 슬라이스 치즈, 치즈 스프레드, 뿌리는 치즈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어릴 때부터 먹어왔고 여전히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노인병 전문의들은 가공치즈 제품에 함유된 합성 화학물질, 인공색소, 방부제가 신장 기능이 저하된 노화된 신체에 축적된다고 경고합니다. 저명한 신장 전문의인 김지연 박사는 칠십 세 이후 신장은 삼십 세 때보다 혈액을 약 오십 퍼센트 덜 효율적으로 여과합니다. 이는 가공식품의 독소가 체내에 훨씬 더 오래 머물면서 연쇄적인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칠십오 세 박영희 할머니의 사례를 생각해 봅시다. 그녀는 몇 년 동안 매일 오후 크래커에 가공치즈를 즐겨 먹었습니다. 점차 발목과 손목에 지속적인 부기, 설명할 수 없는 피로, 걱정스러운 혈압 변동이 나타났습니다. 의사들은 여러 약을 처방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한 영양사가 그녀의 매일 섭취하는 가공치즈 습관을 유력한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식단에서 가공치즈를 제외한 지 단 이 주 만에 부기가 극적으로 가라앉고 에너지 수준이 향상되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녀의 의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해결책, 지금 당장 냉장고에서 모든 가공치즈 제품을 제거하십시오. 대신 진짜 체다, 염소 치즈, 페타 치즈와 같은 유기농 천연 숙성 치즈를 소량 섭취하는 것으로 바꾸십시오. 이들은 해로운 방부제 대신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 장 건강을 손상시키기보다는 실제로 지원합니다. 꼭 치즈를 먹어야 한다면 하루에 진짜 치즈 약 일 온스 이하로 제한하고 항상 재료 목록이 짧은 품종을 선택하십시오. 재료가 적을수록 좋습니다. 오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이 간단한 변화를 실천할 수 있습니까? 티, 통조림 수프 및 육수. 식료품 저장실에 있는 편리한 통조림 수프에는 노인의 혈압을 위험하게 급상승시킬 수 있는 화학물질 칵테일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부엌에는 몇 개의 통조림이 있습니까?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는 시판 수프의 과도한 나트륨이 노인 환자에게 위험한 고혈압 에피소드를 유발할 수 있음을 기록했습니다. 대부분의 통조림 수프는 일 회 제공량당 칠백일일 팔 킬로그램의 나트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 한 컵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의 절반 이상에 해당합니다. 심혈관 연구소의 박상훈 박사는 칠십 세 이상 개인의 경우 나트륨 민감성이 현저하게 증가합니다.
통조림 식품에서 중간 정도의 나트륨 섭취조차도 노인을 뇌졸중 및 심장 합병증의 즉각적인 위험에 처하게 하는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칠십팔 세의 은퇴한 회계사 이철수 씨의 이야기를 경고로 삼으십시오. 그는 통조림 수프가 쉽고 건강한 식사라고 믿으며 거의 매일 점심으로 의존했습니다. 손자의 생일 파티 중 심한 어지럼증과 두통을 겪은 후 그는 응급실로 급히 이송되었습니다. 그의 혈압은 위험한 수준까지 치솟았고 의사들은 그가 뇌졸중 전조 증상인 일과성 허혈 발작 티아이에이를 겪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의 식단을 검토한 후 주치의는 그의 매일 섭취하는 통조림 수프 습관을 고혈압 위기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했습니다. 최근 혈압을 확인해 보셨습니까? 당신의 수프 습관이 비슷한 응급 상황을 초래할 수 있지는 않을까요? 해결책. 지금 당장 식료품 저장실에서 모든 통조림 수프를 제거하십시오. 대신 간단한 수제 육수를 만들어 여러 번 먹을 분량으로 나누어 냉동 보관하십시오. 요리를 잘 못하시나요? 고려할 만한 특정 저나트륨 브랜드가 있지만 일 회 제공량당 나트륨 함량이 이백일 그램 미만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파시픽 푸드스의 저나트륨 라인이나 이매진의 무첨가 소금 제품과 같은 옵션을 찾아보십시오. 당신의 심장 건강은 이 간단한 변화를 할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삼. 일반 재배 딸기. 당신이 좋아하는 밝은 빨간색 딸기는 다른 어떤 과일보다 더 많은 위험한 살충제를 흡수하며 이는 칠십 세 이후 당신의 몸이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없는 화합물입니다. 네, 이 건강해 보이는 선택이 조용히 당신의 신경계와 세포 건강을 손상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 환경보건 및 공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일반 재배 딸기의 살충제 잔류물은 노화로 인해 해독 경로가 덜 효율적이 되는 노인에게 특히 해롭습니다. 환경보건 전문가 이수진 박사는 간의 독소 중화 능력은 칠십 세까지 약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젊은 신체가 제거할 수 있는 살충제가 노인에게는 해로운 수준까지 축적되어 잠재적으로 신경학적 증상과 세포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활동적인 칠십이 세 지역 사회자원봉사자인 최은경 씨는 설명할 수 없는 손떨림과 걱정스러운 기억력 감퇴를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건강하게 먹는다고 자부하며 매일 신선한 딸기를 섭취했습니다. 신경과 의사가 그녀의 식단에 대해 자세히 질문했을 때 그는 실험적으로 이 주간 일반 재배 베리류 섭취를 중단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떨림은 상당히 줄어들었고 정신적 명료함이 향상되었습니다. 나중에 그녀가 다시 일반 재배 딸기를 먹었을 때 며칠 만에 증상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당신의 기억력 문제나 설명할 수 없는 증상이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했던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해결책. 오늘부터 반드시 유기농 딸기만 구입하거나 해충 피해에 자연적으로 저항력이 있고 화학 처리가 덜 필요한 블루베리나 오렌지와 같은 더 안전한 과일로 대체하십시오. 유기농 옵션이 너무 비싸다면 환경운동그룹 Environmental Working Group의 Clean Wholesome Clean Farm 목록을 사용하여 살충제 잔류물이 적은 과일을 선택하십시오. 냉동 유기농 베리는 종종 더 저렴하며 영양가를 유지합니다. 유기농 옵션을 전혀 찾을 수 없다면 최소한 일반 재배 베리를 백식초 일, 물 삼 비율의 용액에 십일 분 동안 담가 표면 잔류물의 일부, 전부는 아님을 제거하십시오. 편의를 위해 신경 건강을 위험에 빠뜨릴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다이어트 탄산음료 및 인공 감미료. 지금 당신의 냉장고에 있는 다이어트 탄산음료에는 특히 칠십 세 이상 사람들의 인지 저하와 관련된 화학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네, 바로 그 건강한 선택으로 마케팅되는 제품이 기억력 상실과 혼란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신경학 저널 Journal of Neurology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인공 감미료는 장내 세균과 뇌 화학을 변화시켜 노인의 기억력 상실을 가속화합니다. 서울의 유명 종합병원 신경과 전문의인 최민아 박사는 우리의 연구는 아스파탐 및 기타 인공 감미료가 노인의 혈액뇌 장벽을 더 쉽게 통과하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뇌 세포를 손상시키는 신경 흥분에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이러한 손상이 특히 두드러집니다. 라고 보고합니다. 설탕을 피하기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으며 매일 여러 잔의 다이어트 탄산음료를 마셨던 예리한 정신의 칠십육 세 전직 엔지니어 정동진 씨의 사례를 생각해 봅시다. 점차 그의 가족은 그가 최근 대화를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일상적인 활동 중에 혼란스러워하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의 의사는 광범위한 개입의 일환으로 인공 감미료를 제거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자연향 음료로 바꾼 지 불과 한 달 만에 정동진 씨의 가족은 그의 정신적 명료함과 기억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의 의사는 많은 요인이 인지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만 정동진 씨의 개선 시기는 인공 감미료 제거와의 관련성을 강력하게 시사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한 모금 마실 때마다 자신의 인지 저하를 가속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해결책. 오늘 당장 집에서 모든 다이어트 탄산음료와 인공 감미료 함유 제품을 제거하십시오. 라벨에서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사카린, 아세설팜, 칼륨을 확인하십시오. 이러한 음료를 레몬, 베리류 또는 민트와 같은 신선한 허브를 사용하여 자연향을 낸 물로 대체하십시오. 단맛이 당긴다면 스테비아나 몽크프루트를 소량 사용하면 인지적 위험 없이 단맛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스핀드리프트, 스핀드리프트 와 같은 브랜드는 인공 성분 없이 자연향 탄산수를 제공합니다. 단맛에 대한 갈망을 만족시키는 것보다 예리한 정신을 유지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트랜스지방 함유 시판 제과류, 커피와 함께 즐기는 상점에서 구입한 쿠키와 페이스트리에는 칠십 세 이후 치명적인 심장 위험이 되는 숨겨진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트랜스 지방 제로라고 표시된 제품조차도 법적으로 허용되는 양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체내에 축적됩니다. 국내 유수 심장 전문 병원의 심장 전문의들은 소량의 트랜스 지방조차도 노인의 동맥염증을 유발하여 뇌졸중 위험을 극적으로 높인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심장 전문의 정현우 박사는 트랜스 지방은 노인 환자의 혈류에서 작은 유리 조각처럼 작용하여 혈관벽에 미세 손상을 일으켜 플라크 형성을 가속화합니다. 칠십 세 이상의 경우 단 몇 개의 시판 쿠키에서 발견되는 하루 두 개 정도의 소량만으로도 심장마비 위험을 이십삼 퍼센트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활기찬 칠십사 세 할머니 윤지혜 씨는 아침 커피와 함께 매일 시판 페이스트리를 즐긴 지 몇 년 후 무서운 경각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정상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응급수술이 필요한 심각한 심장 발작을 겪었습니다. 그녀의 심장 전문의는 유력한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그녀가 사랑했던 상점에서 구입한 데니쉬 페이스트리에 함유된 부분 경화유였습니다. 포장에는 트랜스지방 제로라고 주장했지만 일 회 제공량을 조작하여 여전히 해로운 양을 함유하면서도 이러한 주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제품을 제거한 후 윤지혜 씨의 염증 지표는 불과 몇 주 만에 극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당신의 식료품 저장실 품목에 있는 얼마나 많은 심장 건강 주장이 실제로는 위험한 성분을 숨기고 있습니까? 해결책. 오늘 당장 생명을 구하는 조치를 취하십시오. 전면 라벨의 주장과 관계없이 식료품 저장실의 모든 제과류의 성분 목록에서 부분 경화유 또는 경화유를 확인하십시오. 즉시 버리십시오. 대신 귀리, 견과류, 올리브 오일과 같은 심장 건강에 좋은 재료를 사용하여 간단한 수제 대안을 즐기십시오. 빵 굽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시나요? 버터나 올리브 오일만 사용하는 특정 브랜드를 찾으십시오. 예를 들어 심플 밀스나 캐슈와 같은 브랜드는 인공 트랜스 지방을 함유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당신의 나이에 이러한 독성 화합물의 소량조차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심장 건강은 미리 포장된 과자의 편리함보다 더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육. 양식 틸라피아 및 특정 해산물. 건강해 보이는 틸라피아 필레에는 노인의 관절염 발적과 관절통을 유발할 수 있는 염증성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든 해산물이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한다고 믿으며 나이가 들면서 식단에 생선을 더 많이 추가합니다. 그러나 이 흔한 오해는 당신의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선도적인 류마티스 전문의들은 특정 양식 어류의 노화된 관절과 조직의 염증을 악화시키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관절염 연구재단의 배소영 박사는 양식 틸라피아 및 특정 다른 어류는 자연산 품종보다 염증성 오메가육 지방산을 최대 열 배 더 많이 함유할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이러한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신체 능력이 현저하게 감소하여 잠재적으로 관절과 조직의 고통스러운 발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칠십칠 세의 열렬한 정원사 강태현 씨의 경험을 고려해 봅시다. 그는 심장 건강에 좋은 선택이라고 믿으며 식단에 틸라피아를 더 많이 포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몇 달에 걸쳐 그는 점점 더 쇠약해지는 관절통을 경험했고 결국 집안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 약물이 거의 완화를 제공하지 못하다가 한 전문의가 그의 해산물 섭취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강태현 씨가 양식 틸라피아에서 자연산 연어와 정어리로 바꾸자 그의 통증 수준은 불과 한 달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의 주치의는 그 변화에 놀랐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생선 선택이 실제로는 당신의 통증을 부추기고 있을 수 있습니까? 해결책. 지금 당장 냉동실을 확인하고 양식 틸라피아, 메기 및 기타 저가 양식 어류를 폐기하십시오. 대신 항염증성 오메가삼을 함유한 자연산 어류 옵션으로 전환하십시오. 예를 들어 자연산 알래스카 연어, 정어리, 고등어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약간 더 비쌀 수 있지만 통증을 악화시키는 대신 진정한 항염증 효과를 제공합니다. 예산이 문제라면 통조림 자연산 연어와 정어리조차도 신선한 양식 틸라피아보다 더 나은 영양 프로필을 제공합니다. 통증을 악화시키는 대신 실제로 통증을 줄여주는 생선에 몇천 원 더 지불하는 것이 기꺼이 할만하지 않습니까? 칠. 일반 쌀 제품. 그 순수해 보이는 흰 쌀밥 한 그릇에는 칠십 세 이후 당신의 몸이 더 이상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없는 위험한 수준의 비소가 함유될 수 있습니다. 이 일상적인 주식은 매 끼니마다 당신의 시스템에 독성 중금속을 도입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국내 명문 대학 연구팀의 독성학 전문가들은 비소가 일반 쌀에 어떻게 축적되고 신장 기능이 저하된 노인에게 특히 위험해지는지를 기록했습니다. 독성학 전문가 황인규 박사는 쌀은 다른 곡물보다 열 배 높은 비율로 토양에서 자연적으로 비소를 흡수합니다. 신장이 독소를 덜 효율적으로 여과하는 칠십 세 이상 개인의 경우 이는 신경기능, 에너지 수준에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 디엔에이를 손상시킬 수 있는 위험한 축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활동적인 칠십육 세 백선영 씨의 이야기를 경고로 삼으십시오. 그녀는 설명할 수 없는 피로, 탈모, 사지의 불안한 무감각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검사 끝에 그녀의 의사는 그녀의 시스템에서 상승된 비소 수치를 발견했습니다. 범인은 그녀의 매일 쌀 섭취였습니다. 백선영 씨는 거의 모든 식사에 밥이나 쌀 기반 제품을 먹어왔고 모르는 사이에 걱정스러운 수준의 비소에 자신을 노출시켰습니다. 대체 곡물로 바꾸고 쌀 준비 방법을 변경한 후 그녀의 증상은 점차 개선되었고 비소 수치는 정상화되었습니다. 당신의 설명할 수 없는 건강 문제가 이 흔한 곡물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해결책. 오늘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밥을 꼭 먹어야 한다면 요리하기 전에 항상 철저히 헹구십시오. 그런 다음 과량의 물에 밥을 짓고 서빙하기 전에 물을 따라내십시오. 이렇게 하면 비소 함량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은 자연적으로 비소를 덜 함유하는 퀴노아, 기장 또는 보리와 같은 대체 곡물로 바꾸는 것입니다. 쌀을 구입할 때는 일반적으로 다른 종류보다 비소 수치가 낮은 것으로 알려진 캘리포니아 바스마티 또는 자스민 품종을 선택하십시오. 쌀 섭취를 주당 이 회 이하로 제한하십시오. 당신의 장기적인 건강은 이 간단한 식습관을 바꿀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결론, 건강을 되찾기 위한 즉각적인 조치. 이제 당신은 이 육 일까지 흔한 음식, 가공 치즈 제품, 통조림 수프, 일반 재배 딸기, 다이어트 탄산음료, 트랜스 지방 함유 시판 제과류, 양식 틸라피아, 일반 쌀. 이 칠십 세 이후 당신의 몸에 점점 더 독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했을 것입니다. 좋은 소식은 오늘 당장 식단에서 이러한 음식을 제거함으로써 건강을 즉시 통제하고 잠재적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시간을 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체는 이러한 해로운 물질에 노출되는 것을 멈추면 놀라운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이러한 변화를 만드십시오. 그러면 불과 몇 주 안에 에너지, 통증 수준 및 전반적인 웰빙이 개선되는 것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으며 당신의 몸은 앞으로 몇 년 동안 새로운 활력으로 보답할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이 두 가지 음식 중 하나라도 섭취해왔다면 어떤 것이 가장 놀라웠고 식단에서 제외할 계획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정보가 대부분의 의사들이 알려주지 않는 중요한 내용일 수 있으므로 건강한 노후를 위해 스스로 식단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